혼밥이나 혼술, 그리고 혼자 영화를 보는 혼영, 혼자 여행하는 혼행도 늘고 있죠. 혼자가 더 편하다는 분들도 많은데요. 몇 시간, 한 끼, 이 정도면 혼자라도 괜찮지만 여행은 함께하는 친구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요? 마음에 맞는 이성과 함께라면 특별하기까지 할 것 같은데요. 투어닷컴은 여행 일정이 비슷한 남녀가 현지에서 함께 여행을 즐기는 투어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학 교수에서 얼마 전 은퇴한 오십팔 년생 남성이 충남 보령 여행을 함께할 이성 친구를 찾고 있습니다. 십 년 이상 수영을 하신 덕분에 탄탄한 체격이 돋보이는 이분은 활력 있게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데요. 틈틈이 여행을 하는 것도 큰 즐거움이라고 합니다. 보령은 멀지 않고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어서 자주 가는 곳이라고 합니다. 대천 해수욕장은 바다 아래의 경사가 완만하고 수심이 얕아서 누구나 즐기기 좋은 해변이죠. 해변에는 다양한 조형물들이 눈길을 끌고요. 해안 산책로를 걸으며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스카이바이크는 대천 해수욕장의 명물이라고 합니다. 왕복 이 점 삼 킬로미터, 사십 분 동안 번갈아 페달을 밟으며 해안선을 따라 달리다 보면 친밀감이 더 깊어질 것 같습니다. 만남 날짜는 오월 십일입니다. 항상 웃는 얼굴에 선한 성품을 지닌 이 남성은 좋은 여행 친구가 되실 겁니다. 이 남성과 여행 일정이 맞고 좋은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 투어닷컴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투어닷컴의 프로필 등록과 일 년 회비 이십 불을 결제하시고 싱글 증명, 직업과 학력 증명을 하시면 회원가입이 되시고요. 그런 다음 여행지와 여행 기간을 체크하면 신청하신 여성분들 중에 이 남성과 잘 어울리는 분이 추천됩니다. 서로의 프로필을 보시고 두 분이 만남 수락 후 삼십 불을 결제하시면 연락처가 교환됩니다. 직접 연락하셔서 여행을 즐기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인증 절차를 거쳐 가입하시기 때문에 신원이 확실한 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행지 데이트 서비스 투어닷컴에서 좋은 분 만나 오래 기억될 멋진 여행 즐겨보세요.